훈이픽 3위 발땡 비스트로. 완전 그것도 K-패치 되지 않은, 한국화 되지 않은 인도네시아 현지의 맛 그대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맛있어.
서강대 근처에 있는 이곳은 외관만 보면 고급스러운 서양 레스토랑 같은데 말이죠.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인도네시아 느낌이 팍팍 납니다.
여기서는 또 뭘 먹어야 됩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도전해보면 좋겠죠. 미고랭.
미고랭.
인도네시아어 궁금할 땐 hunischool.com. 자, 미고랭에서 미는 국수, 고랭은 볶거나 튀긴 걸 의미하는데요. 고추기름에 마늘과 샬롯, 각종 채소를 볶다가 달걀을 넣은 후 인도네시아 만능 소스, 간장 소스인 케찹 마니스와 egg noodle, 마지막으로 매콤한 sambal 소스를 넣고 달달 볶아주면 완성됩니다.
아, 저거 맛있지. 아, 저거 너무 맛있어.
완전 간단하죠?
나.
그래서 간편 음식으로 가정식으로도 잘 먹고 약간 야식 같은 느낌으로도 현지에서 먹는 음식인데요. 맛은 절대 간단하지 않습니다. 간장 소스 때문에 짭조름한 건 흔히 예상할 수 있는 맛인데 뒷맛이 제대로 매콤합니다.
약간 춘장에 볶은 느낌?
기름기가 많아서 싫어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입술이 막 번들번들해지고. 근데 여기는 기름기도 없고 느끼하기는커녕 입술이 살짝 얼얼할 정도로 매콤함이 있으니까 한국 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인도네시아 메뉴입니다.
아, 맛있겠다.
그리고 두 번째 메뉴는 른당 사피인데요. 른당은 고기를 코코넛 밀크와 향신료로 장시간 삶는 요리. 사피는 소고기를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삶은 소고기. 지방이 적고 근육이 많은 사태살을 향신료와 함께 3, 4시간에 걸쳐서 조리하는데요. 국물이 없고 달지 않은 갈비찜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코코넛 밀크가 맛의 풍미를 더합니다.
맞아.
맛 또한 우리나라 갈비찜하고 비슷한데요. 입에 넣자마자 샤르르 녹는 식감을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사태살과 같이 육질이 질기고 뻑뻑한 부위를 쓰기 때문에 코코넛 밀크에 푹 익히고 조리하는 거거든요.
결혼식이나 잔치할 때와 같이 특별한 날에 꼭 준비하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아, 맞아요.
갈비찜 같은 거죠.
예.
우리나라도 갈비찜 뭐 맨날 먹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아는 맛이니까 더 지금 이 화면을 보니까 더 지금 확.
CNN이 발표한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1위 바로 이 렌당이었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나시고랭, 미고랭, 요 렌당 삼총사는 기억해 놓으셨다가 꼭 드셔보세요.
예, 이거는 인정입니다. 이영재 씨예요.
맛있습니다.
예.